그래서 할 건 뭐냐면 굴절의 원리입니다. 굴절의 원리. 굴절된다라는 말은 꺾이는 걸 말하는, 빛이 가다가 툭 꺾여. 혹시 이거 알고 있나? 볼록 렌즈가 있으면 볼록 렌즈로 이렇게 햇빛을 모아가지고 막 종이 같은 거 태울 수 있는 거 알아요? 빛을 모을 수 있다는 건 알고 있죠. 왜 모이냐면 렌즈는 빛이 들어오면은 얘를 한쪽으로 이렇게 모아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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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읍니다. 모아서 여기 한쪽으로 모아요. 근데 가운데로 간 건 그대로 직진합니다. 어쨌든 한 점으로 모을 수 있기 때문에 종이를 태울 수 있는 거잖아. 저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목 렌즈는 여러분들 갖고 있지 않아서 실험을 안 해봤겠지만 오목 렌즈는 정반대로 이렇게 들어온 빛은 밖으로 퍼뜨리고요. 이렇게 온 빛은 또 밖으로 퍼뜨리고 가운데로 가는 빛은 직진합니다. 이렇게 퍼져나가요. 초점을 만드는 건 얘가 초점이라는 걸 만들고 얘는 초점을 만들지 않죠. 이런 특징을 가집니다. 자, 그럼 왜 그렇습니까? 원리가 뭡니까? 라고 했을 때, 원리가 뭡니까? 라고 했을 때, 자, 빛의 입장이 합니다. 빛이 1번을 지나가고 있어요. 현재 어디를 지나가고 있는 거냐면 공기 중을 지나가고 있는 중입니다. 근데 2번으로 툭 들어왔어. 어디로 들어간 거야, 이거? 렌즈죠. 렌즈는 유리로 만들거나 플라스틱으로 만들거든요. 유리라고 생각합시다. 유리. 유리 속으로 탁 들어왔어. 문제. 빛은 공기 중에서 유리 중에서 어디가 더 속도가 빠를까요? 찍어봐. 공기. 공기. 왠지 공기. 그죠? <laughs> 정답입니다. 공기 중에서의 속도가 훨씬 더 빨라요. 유리로 들어가면 속도가 줄어들어요. 왜 그러냐면, 자, 빛이 쭉 진행하는데 공기 중에는 공기 분자가 있잖아. 공기 분자는 기체이기 때문에 막 이렇게 퍼져 있잖아요. 퍼져 있는 기체 사이를 뚫고 웅 지나가는 거야. 어쨌든 기체니까 이렇게 분자 간의 거리가 머니까 뚫고 가기가 좀 편하죠. 근데 유리는 뭐야? 유리는 약간 고체 성분이잖아. 약간 고체. 물론 여러 가지 말들이 있지만 어쨌든 분자 간의 거리가 좀 가까워요. 가깝다 보니까 이걸 뚫고 가기가 쉽지가 않은 겁니다. 그래서 속도가 이게 뭐야 이거 이게 어디지? 느려지는 거예요. 이해됩니까? 느려지는 거예요. 왜 속도가 공기에서 빠르고 유리로 들어가면 느려지는지 알겠죠? 자, 중요한 건 굴절의 원리. 굴절을 왜 하냐? 빛의 속력이 차이가 발생하면, 속력이 달라지면 굴절하게 됩니다. 속력이 달라지면 굴절하게 돼요. 가다가 후 가다가 느려! 굴절합니다. 그죠? 이렇게 되는 거야. 속력 차이가 발생되면은 굴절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굴절하는 방향, 굴절 방향도 원리가 있거든요. 어느 방향으로 굴절하는지 원리가 있는데, 쌤이 지금부터 알려주는 원리만 알고 있으면 모든 굴절을 다 이해할 수 있어요. 잘 봐. 자, 굴절 방향의 원리는요. 쉽게 말하면 자기를, 빛을 더 힘들게 하는 쪽으로 굴절합니다. 아, 너 때문에 힘들어! 너 쪽 이렇게 되는 거야. 예를 들어볼게. 여기는 공기고요. 여기는 물입니다. 여기로 빛을 쏠 거야. 슝! 빛을 쐈어요. 공기 중에서의 빛의 속력은 굉장히 빠릅니다. 빠르다. 근데 물속에 들어가면 액체니까 어떻게 될까? 빛의 속력이 느려집니다. 그죠? 느리다. 그럼 빛의 입장에서 자기가 가는 것을 더 많이 방해해서 더 힘들게 하는 쪽은 물 방향이야, 공기 방향이야? 물이죠. 물이 자기를 더 힘들게 하잖아. 그래서 물 방향 쪽으로 굴절하게 된다는 거야. 제가 날 더 힘들게 물 방향 쪽으로. 만약에 봐봐. 얘가 그냥 직진한다면, 굴절하지 않는다면 만약 이런 방향으로 이렇게 직진하게 되겠죠? 그죠? 하지만 얘는 속력이 빨랐다가 속력이 느려지기 때문에 굴절합니다. 어느 방향으로? 물 방향으로. 물 방향이라는 건 요 기준점, 노란색 기준을 중심으로 아래쪽이야, 위쪽이야? 공기가 위에 있는 거고 물이 아래에 있는 거니까 아래쪽으로 굴절합니다. 오케이? 그래서 직진하지 않고 어떻게? 얘보다 조금 아래쪽으로 이렇게 굴절하게 되는 겁니다. 얘를 굴절합니다. 그래서 굴절의 원리예요. 가운데 이렇게 점점점점점점 찍는 것은 여기가 입사각, 여기가 굴절각이 되는 거예요. 배웠었던 거죠. 그걸 법선이라고 하고요. 법선을 그리고 법선에 맞닿은 각을 이제 입사각, 입사한 각이 되고 이게 굴절한 각도입니다. 이 각도를 그래서 굴절각이라고 불러주는 거예요. 자기를 힘들게 하는 방향 쪽으로 꺾어진 거 보이죠? 자, 이거를 우리가 원리를 파악하고 나서 다시 렌즈를 보면 이제 이해가 돼요. 봐봐, 렌즈를 확대해 볼게요. 이렇게 볼록 렌즈입니다.
빛을 쐈어. 퉁! 그죠? 렌즈에 들어오는 순간, 아! 이게 어디야? 너무 힘들어! 그럴 거 아니야. 근데 위에는 봐봐. 빛의 입장에서 위에는 렌즈가 얇고요. 아래는 렌즈가 두껍죠. 어느 쪽이 자기를 더 힘들게? 두꺼운 쪽이야, 얇은 쪽이? 두꺼운 쪽이죠. 제가 이만큼이나 했어. 그래서 두꺼운 쪽으로 휘어지는 겁니다. 두꺼운 쪽으로 휘어지니까 이 방향, 아, 쟤가 두꺼워! 이렇게 휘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쏜 빛은요, 어디가 두꺼워? 위에가 두꺼워, 아래가 두꺼워? 위가 더 두껍죠? 그래서 윗방향으로 이렇게 제가 힘들게 휘어집니다. 휘어집니다. 잠깐만요. 근데 정 가운데로 쏜 빛은 어때요? 위에 두께나 아래 두께는 어때요? 같죠? 꺾여 안 꺾여? 그래서 안 꺾인다. 안 꺾이고 직진해서 여기서 만나게 되는 거죠. 예, 이 그림 어때요? 같은 그림이죠? 왜 이렇게 굴절하는지 이제 이해가 되죠? 이게 굴절의 원리입니다. 자기를 더 힘들게 하는, 자기를 더 방해를 많이 하는 쪽으로 휘어진다, 굴절한다 라고 기억하면 되겠습니다. 그럼 오목도 원리가 똑같겠죠? 오목 렌즈입니다. 오목 렌즈도 빛을 땅 쏘면요. 여기는 어? 위에는 두꺼워, 아래는 얇죠? 어떻게 돼요? 두꺼운 방향 쪽으로 이렇게 휘어집니다. 그죠? 얘도 이렇게 오면은 두꺼운 방향 쪽으로 휘어집니다. 가운데로 쏜 빛은 어때요? 위에 두께나 아래 두께나 똑같지? 그러므로 그냥 직진한다는 겁니다. 어떤 그림이에요? 이 그림하고 똑같은 그림이죠. 자, 굴절의 원리는 여기서 크게 벗어나지 않습니다. 다 똑같은 원리로 굴절이라는 걸 해요. 그래서 항상 자기를 힘들게 하는 쪽으로 굴절한다는 거 기억해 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아래 빈 공간에다가 요 그림하고 요 그림, 요 그림만 간단하게 빨리 그릴게요. 그려볼게요. 아, 그래서 이렇게 굴절하는구나 라는 걸 먼저 그림을 좀 그려봅시다. 일종의 작도 연습이에요. 저 작도를 연습하는 걸 기준으로 이제 렌즈 작도 해볼 거예요. 수업을 엄청 많이 했어. 힘들어. 나 힘들게 하는 쪽으로 꺾어줄 거야. 그러고 다 그렸나요? 자, 그러면 이걸 바탕으로 또 상의 작도를 한번 해볼게요. <clears throat> 상의 작도. 이번에는 렌즈입니다. 렌즈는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첫 번째가 볼록 렌즈. 볼록 렌즈와 오목 렌즈가 있는데 볼록 렌즈 먼저 그려볼게요. 자, 마찬가지로 이렇게 지평선을 준비를 하고요. 볼록 렌즈 하나 세울게요. 이렇게 세울게요. 렌즈입니다. 렌즈. 자, 똑같이 사람 하나를 세울게요. 사람 하나를 세울게요. 사람 하나 세우면은, 자, 이 사람. 렌즈는 사람을 여기다가 이렇게 두고서 어디서 보는 거냐면 반대쪽에서 보는 거지. 렌즈 이렇게 해서 반대쪽에서 보는 거잖아. 물체를 여기다 두고서 이렇게 보는 거잖아요. 반대쪽에 내 눈이 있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내 눈이 반대쪽에서 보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럼 이 사람이 머리를 맞은 빛이 이렇게 들어와요. 어떻게 돼요? 내 눈 쪽으로 꺾이죠. 그렇죠? 다리를 맞은 빛도 렌즈를 통해서 이렇게 꺾여 들어오죠. 그치? 꺾여 들어온다는 건 내 눈을 기준으로 봐봐. 꺾여 들어온다는 건 언젠가 뭘 만든다는 거야?
꺾여 꺾여 들어오고 얘도 꺾여 들어오니까 이렇게 가운데 초점이라는 걸 만들게 됩니다. 맞죠? 그래서 내 눈이 이런 거야. 가까이서 보면은 엄청 커 보이는데 멀리서 보면 뒤집혀 보인다며. 그럼 가까이서 보는 그림은 내 눈을 여기다가 눈을 그립니다. 가까이서 봅니다. 원리는 똑같아요. 봐봐. 이 사람의 머리를 맞은 빛이 내 눈을 향해서 이렇게 들어오죠. 다리를 맞은 빛은 이렇게 들어오죠. 머리가 위로 들어오고 다리가 아래로 들어오니까 뒤집혀 안 뒤집혀? 안 뒤집혀. 안 뒤집히고 이렇게 크게만 보입니다. 왜 크게 보입니까? 하면 내 눈을 향해서 모여 들어오죠. 모여 들어오니까 다시 거꾸로 따라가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퍼지게끔 보이게 되겠죠. 그래서 머리가 이렇게 따라가볼까? 퍼져서 이렇게, 다리도 퍼져서 이렇게 보이니까 머리가 이만하고 다리가 이만한 모습으로 관찰이 됩니다. 엄청 크게. 이해돼? 가까이 보면 크게 보이는 이유가 바로 이렇게 작도를 해주는 거예요. 만약에 멀리서 보면 어떻게 됩니까? 이게 1번 위치고요. 멀리가 2번 위치라고 한다면 2번 위치는 2번 위치 멀리서 보게 되면은 초점 뒤에서 보는 걸 의미합니다. 머리를 맞은 빛이 가서 어떻게 돼요? 아래로 가죠? 다리를 맞은 빛은 위로 가죠? 머리를 맞은 빛이 밑으로 내려가고 다리를 맞은 빛이 위로 올라오니까 어떻게 돼요? 뒤집힌다는 얘기예요. 뒤집힌다는 얘기예요. 뒤집힌다는 얘기고 내 눈을 향해서 퍼져 들어오죠. 퍼져 들어오니까 물체 어떻게 보여? 다시 안으로 모여 보이죠? 조그맣게. 뒤집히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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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물체가 작게 이렇게 관찰이 되는 겁니다. 뒤집히고 작게 관찰이 되는 거예요. 이해했어요? 아까 우리 렌즈, 거울 그렸을 때 바로 오목 거울에서 나타나는 현상이 여기서 나타나죠? 당시 딱 렌즈 하나 딱 끝나고 그래도 얘기해주네요. 좋았어. 왠지 2분이면 올 것 같아요. 오늘 2분 설정할게요. 2분. 저번에 3분 했다 좀 남았어.
아, 되네요. 되네요. 충분히 할 수 있네요. 자, 그럼 바로 이어서 오목 렌즈를 작도할 건데, 오목 렌즈는 똑같이 이렇게 병상을 그리고요. 오목한 렌즈를 하나 그려볼게요. 이렇게 오목 렌즈, 오목 렌즈입니다. 렌즈예요. 렌즈. 마찬가지로 사람 하나가 이렇게 반대쪽에 이렇게 서 있으시고, 나는 어디서 바라본다? 이쪽에서 바라보고 있는 모습이에요. 얘는 굳이 두 개를 그릴 필요가 없는 게 초점이 만들어지지가 않아요. 볼까요? 자, 이 사람이 머리를 맞은 빛이 렌즈를 향해 가면요. 렌즈는 어떻게 해요? 얘를 밖으로 퍼뜨리죠? 퍼뜨리고요. 다리를 맞은 빛도 어떻게 돼요? 밖으로 퍼뜨리게 되겠죠? 초점을 만들지 않습니다. 즉, 내 눈을 향해서 두 빛이 어떻게 돼요? 퍼져 들어오죠? 퍼져 들어오니까 내 머리는 빛은 직진하니까 이걸 따라가면, 따라가면은 그 물체가 있다고 여길 겁니다. 그래서 요쯤에 머리가 여기에 있고요. 그죠? 머리를 맞은 빛이 위로 왔고 다리를 맞은 빛이 아래로 왔으니까 뒤집히진 않죠? 뒤집히지 않지만 이렇게 따라가서 조그맣게 보이니까 요만하게 물체가 보이게 되는 겁니다. 됐나요? 이걸 따라가고 머리 따라가고 다리 따라가서 그림을 그리게 되는 거지. 됐나요? 그래서 작고 가로 선상이 보입니다. 정리하면 볼록 렌즈는요. 자, 가까운 곳에서 볼 때는 크고 가로 선상이 보입니다. 가로 선상.
하지만 먼 곳에서 바라보게 되면은 작고 뒤집힌 상, 작고 뒤집힌 상이 보이게 됩니다. 작고 뒤집힌 상이 보이게 돼요. 됐죠? 하지만 얘는 어떻게 보인다? 얘는 무조건 작고 작고 바로선 상만 보이게 됩니다. 작고 바로선 상만 보이게 됩니다. 작고 바로선 상. 그래서 얘는 가깝고 먼 곳이 상관이 있지만 가깝든 멀든 상관이 있다 없다? 상관없이 작고 바로선상이 보여요. 물론 멀어지면 더 작아지긴 하겠죠. 더 작아지긴 하겠지만 뒤집히는 일은 벌어지지 않는다라는 말을 하고 싶은 겁니다. 되나요? 오케이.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두 개 그려볼게요. 뒷장에다 그립시다. 뒷장에다가 렌즈도 한번 작도해볼게요. 렌즈도 작도해볼게요. 그려봅시다.